여러분, 오래간만에 만나는 우동맛 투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동맛 투어.
중국에서는 이렇게 안 했네.
우동맛 투어입니다. 오늘은 접시고기, 접시고기. 오, 고기가 오늘 상당히 신선해 보이네. 꼬들꼬들하고. 오, 단백질이 그냥 눈에 보이는데. 여기 어디라고요? 어디라고요? <laughs> 우동맛 투어. 오늘은 접시고기 편. 와, 고기가 지글지글 잘 익고 있네. 어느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느 부위야 이거? 꼬들살? 아, 우동맛 투어에 또 소주가 빠질 순 없죠. 깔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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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만해. 고기가 야들야들 안 먹어도 맛이 보이네. 상추 두 장에 고기를 멜젓에 적셔서 고추를 넣고 마늘을 넣고 파절이를 조금 넣고 쌈장을 살짝 묻혀서 하려다가 바나나 킥을 이렇게. 오, 이것도 서비스 순두부.
이거 찬영이
오, 맛있겠다 이것도. 야, 이거는 무슨 어느 부위죠? 야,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 이것도. 꼬들꼬들이 눈에 보여. 자, 우리 이찬민 씨 큰아들님.
와, 멸치새.
그렇지, 멸치새. 아, 먹을 줄 아네. 그래, 그래. 파절이 해가지고 앙 하면 오, 또 인상 써야겠네. 오, 튀고. 오, 그래. 고기가 너무 순식간에 없어지네. 속상해.
진짜 완전 무서워.
항정살도 엄청 신선해 보이네. 딱 봐도 알겠네. 이거 항정살이네 이거.
이건 너무.
오, 아무튼 다시 돌아온 우동맛 투어. 오늘도 대성공입니다. 고기 건배, 고기 건배. 뭐야, 이 협조가 이렇게 안 돼.